자, 계속 중에 있습니다. 누굽니까? 물백을 또 두 명이서 들고 오고 있어요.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야, 한 마리 사이즈가, 와! 야!
Who knew I would make it this far? They hated, they never believe me. Yeah, I would never drop the ball. I know I make it look easy. Yeah, Mayweather with the defense. I don't care what a critic gotta say. I got 'em picking up the pieces.
우리 양성훈 프로가 해냈습니다.
That mean you really playing with your life. I'm about to come and run it all back. I'm the new era, about to snap back. You ain't fitted for it, cause you all cap like. Hold up, I shoot my shot, wait, hold up. I'm really about to run this go up.
우와.
You know it's all net when it go up. Ain't got no other plans, you don't need to understand, ay.
오케이.
Time, you don't need to understand, ay.
우와.
You just show 'em how to do it when you don't know what to say.
육자 되겠다.
Tell me how you plan to win if you plan to play it safe. Moving fast, already gone, yeah, but you bringing me back.
아.
수온은 20도나 나와?
20도.
예.
상당하네요.
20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네요. 수온이 상당히 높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름 기대해볼 만하지 않나. 또 오늘 연습 1일차
자, 연습 출발!
엘피플이 돌아왔습니다.
예.
규빵맨과 양성훈.
교빵맨과 얌생이죠, 얌생이.
네, 규빵맨과 양성훈이 돌아왔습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최규태 스텝님과 함께 LPEOPLE을 촬영하게 되는데, 저희가 내일 LFA 오픈전을 같이 한번 참가를 해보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어디죠?
충주입니다. 충주 혹시 경험 좀 많으신가요?
딱 한 번 와봤고 배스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요. 한 번 왔을 때 우리 몇 년 전에 이재능 스태프님하고 <laughs> 자이언트 베이트 <laughs> 그때 좀 많이 아쉬웠었는데 이번에는 꼭 배스 얼굴 보고 싶어요.
그 이재능 스텝님이랑, 맞아요. 여기 있는데 맞아요.
충주호에서 꼭 잡아보고 싶습니다.
일단 나오면 사이즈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충주 잘 안 나오기로 유명해요.
네.
네, 일단 개체가 많진 않으니까 지금 시기에 개체들이 어디에 있을지, 그 다음에 뭐 수온, 지형 이런 것들을 좀 찾아가면서 최규태 스텝님과 한번 재미있게 오픈전, 우당탕탕 오픈전 참가하기.
오, 제목 좋고 <laughs> 우당탕탕 오픈 전생각이.
<laughs> 우당탕탕 오픈전 참가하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출발.
여기서부터 낚시를 할 수 있는데 바로 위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보면 지도상으로 흐름이 이렇게 굽이쳐서 여기가 맞는 구간이니까, 여기도 만약에 본류대의 포지션에 있다 그러면 사실 이런 데가 어느 정도 좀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 제게 어복을 주세요. 한 마리만 잡게 해주세요.
아, 요새 폼이 좋던데요?
<laughs> 아, 요즘 안 털려요, 잘. <laughs> 양또털 최또털이었는데.
요새 폼이 좋아. 우리 최규태 스텝이 이거 한번 몸에 좋은 거라고 먹으러 가.
아 맞다. Cheers 하죠.
Cheers 한번 하자.
아, Cheers.
Cheers. 화이팅!
파이팅.
이거랑 이 옆골창 말하는 거죠.
맞아요. 요 오른쪽 골창.
네. 여기 좋아 보이네.
뭐야, 워킹하네.
에?
저기. 워킹 낚시. 우와, <laughs> 대단하다. 고기야?
네.
와, 아, 팀 봤어, 내가. 꾹꾹꾹 하더만. 오늘 양스타 왜 이래? 뭐 다 되는데? 아, 졸라 따갑다, 씨.
파이팅! 영상이에요?
김태환 대표님, 감사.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한번 화이팅 한번 할까요? 출발 전에 선고 선창 LFA 하면은 우리 프로님들 큰 소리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LFA! 자, 5번 양성훈! 네, 출발!
엘피플 양성훈 프로와 최규태 스탭 우당탕탕 오픈전 참가기 충주호에 왔습니다. 오늘은 5번으로 출발을 합니다. 굉장히 빠른 순번이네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제가 뜰채질 열심히 할게요. <laughs>
입김이 나와요.
아, 지금 6시 기온이 9도예요. 9도. 많이 쌀쌀한데 화이팅 하시죠. 이야, 오늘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 오늘 좀 우당탕탕 느낌은 좀 있어요. 근데 보통 이럴 때 뭐가 잘 풀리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하. 오, 요즘 또 폼이 좋잖아요.
아, 일단
<laughs> 대회마다 1등 하시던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요새 좀 성적이 좋았습니다.
오,
근데 이번까지 만약에 1등을 노려본다, 만약에 한다, 그럼 이제 triple 1등.
뭐, 이야, 거지 뭐 파죽지세네, 파죽지세. <laughs> 자, 화이팅 하시죠.
Let's go!
고! 아, 이거 닦아야겠다. 뭐가 묻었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사이즈 좋다. 천천히. 잘 박혔다. 사이즈 좋다. 2500 넘게 했는데. 떠달라고 해요. 넣어줄게. 올라온다. 아, 도파민 미쳤다 진짜. 아, 진짜 잘했어 씨. 야, 우리 양성훈 프로가 해냈습니다. 이거 프리 개체 같은데?
프리 개체 같아.
알찼어. 무게 얼마나 나갈 것 같아? 3kg 나가겠는데? 자, 보자.
커요. 엄청 무거워.
55쯤 나오겠다. 우리 여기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 우리 양 프로가 해냈습니다. <laughs> 뜰채 나이스. 아, 진짜. 아, 진짜. 아, 손 떨린다. 아니, 뜰채 또 내가 손 떨린다.
진짜 손 떨려. 진짜 손 떨려 지금.
이야. 가자.
해봅시다.
남익기 사장님 보고 있습니까? <laughs>
와, 드랙 미친 듯이 이거 엄청 잠갔는데.
나갔어?
에? 아, 침착하게 잘했다 그래도 지금. 야, 뜨지지.
천천히, 천천히.
우와, 이야. 우와, 걸어, 걸어, 걸어. A트랩, A트랩. 6자다. 아, A트랩 하지. 와, 6자다, 6자. 와.
너무 아깝고. 근데 중요한 건 지난번 대회 때는 이런 거조차 보지 못했었다. 에?
지난번보다는 상황이 좋은데.
이거 어때요?
말같이 복화쇼 쓰는 거 말고.
에? 그니까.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먹여, 먹여봐. 솔직히. 아, 뭐야. 아, 좀만 더 먹이지.
와, 백래시 리그. 근데 다시 물 거예요.
진짜 오래 먹였어요.
고기 안 먹는데.
깜빡.
잘했어요.
웜은 뜯겨도 되는데 제발 훅셋만 잘 되라. 위드가 다 잘라버려야겠다.
아, 없나 보다. Go go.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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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제발. 우와. 우와.
됐다.
오케이. 우와! 6자 되겠다.
아니, 왔다는 게 얘가 왔다는 말인 줄 알았어. 아, 잡았다.
우와.
내가 했잖아. 졸라 크다고. 아,
아니, 그래도.
산란공 봐. 엄청나다.
이야.
아니, 왔다는 게 입질 왔다는 거였어?
네.
아, 나 배스가 들어왔다는 줄 알았어. 베이트로 했죠?
네.
잘했어.
스피닝이었으면 터졌을 거야.
응. 와, 머리가 너무 커서 뜰채 꽉 차더라, 씨.
Let's go!
Go!
여기서
이 브레이크 라인으로 왔다 갔다 거리던 애였나 보네.
응.
진짜 long worm 미쳤다. 내 꼬로 했죠? 싱커 가볍게 넣어서.
2.3.
응. 일단 오케이. 요거? 7mm?
네.
어? 두 번째 줄에 끼면 돼요? 두 번째 줄에?
저 앞에 한 마디 자르고 10인치로 썼었거든요. 송어가.
그러면 나는 두 번째 마디에 꽂아야겠다.
이야. 근데 이게 로드가 medium heavy거든요? 근데 팁이 이렇게
아, 팁이 많이 먹네.
허리가 medium heavy급 이상인데 팁이 거의 한 ML 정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쓸 때 좋더라고요. 베어링 다운 익스트림. 에? 아닌데 solid tip 같아요. 그래서 긴 worm 내꼬나 뭐 커버에서 한 5g이나 그런 거 좀 가볍게 쓸 때나 no sinker 같은 거 쓸 때 좋더라고요.
배스마크 거 에코 스토퍼 썼는데 웜 안 날라갔어.
아, 확실히 좋아요. 나도 최근에 그걸로 바꾸고 나서 웜 손실이 확 줄었어.
롱 웜은 진짜 극악이잖아요. 웜이 기니까 바늘털이 한 번 하면 날아가기 되게 쉬운데.
수고했어요. 이야. 어이구, 피난다.
우와 씨.
와, 얘는 진짜 크다.
안 들어가 물불.
우와, 빨리 들고 가야겠다. 머리 쪽을 넣어줘야 되지 않나? 아, 따가.
우와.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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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물백을 또 두 명이서 들고 오고 있어요. 자, 양손으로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출발번호
5번입니다.
출발번호 5번, 5번.
5번입니다.
누굽니까? 양성훈 프로, 양성훈 프로.
두 마리입니다.
아, 두 마리. 아, 깜짝 속았어요. 왜 둘이서 들고 왔어요?
비워주세요, 비워주세요. 천천히 비워주세요.
이야, 사이즈가 두 마리가. <laughs> 야, 이러면 지금 모르겠는데 1위가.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야, 한 마리 사이즈가. 와! 야, <laughs> 야, 이게 정말 좋네. 야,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야, 이거 1위가 바뀔 수도 있어요, 이러면. 야, 두 마리인데 6065가 나왔어요. 두 마리인데 6065가 나왔어. 야, 이거 애들입니까? 이거 빅배스입니까? 야, 두 마리인데 6000. 자, 한 마리 3185. 자, 다음 거.
2kg 넘어.
야, 3185로 하겠습니다. 3185 빅보스 기록은 영광의 2위는 양성훈 최규태 프로조. 두 마리 합산 무게 6065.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두 마리가 6000이 넘었습니다. 두 마리. 이따 좀 한번 인터뷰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운데로 오셔서 시상 드리겠습니다. 상패 및 상금 250만원. 자, 시상에는 충주시 축수상과 서요한 과장님께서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네.
자, 우당탕탕 오픈전 참가기 짠. 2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예!
진짜 우당탕탕이네.
야, 최규태 스태프님이랑 함께 하면은 항상 뭔가 좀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spawning 시즌을 감안해서 아직 산란을 안 마친 배스 3kg짜리 한 마리와 그 다음에 애프터 스폰 산란을 마친 배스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 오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안 한? 네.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제가 뭐 잡지는 못했지만 제가 더 좋아했어요. <laughs> 왠지 아세요?
도파민.
왠지 아세요? 도파민도 있는데 와이프가 단상 못 올라가면은 다시는 안 보내준다고 했거든요. 예, 코인 하나 더 획득했습니다.
아, 제가 뭐 거의 오늘
<laughs> 그렇죠. 성훈 씨 덕분에 또 오픈전 한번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저 덕분에 오픈전 한번, 다음 오픈전에도 한번 같이 나오는 걸로.
네. 예, 내년에도 딱 이렇게 날씨 좋을 때 5월에.
뭐래? 아, 형수님 보고 계시죠? <laughs> 아, 오늘 최규태 스님이 아주 안전하고 멋있게 또 큰 배스를 잘 뜰채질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에도 최규태 스님과 함께 오픈전을 나가는 날을 기대하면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는 1등.
다음에 1등. 자, 지금까지 우당탕탕 엘피플 오픈전 참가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